자, 이 쿼터 이어서 준비하고요.
아,
생각보다 덥습니다. <laughs> 팬을 꺼서, 아니야, 꺼라서 그런지.
아, 그래요?
자, 스타피쉬가 생각보다 좀 치열하게 저항하고 있어요. 사실 스타피쉬 6명밖에 안 왔거든요. 장도에 저 정도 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지치고요. 게다가 와서 또 연일 술 먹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뻔한 거죠. 사실 뭐 저기 동아대 도가라든지 이런 대회를 사원팀이 나가도 술 먹어서 사실 제 기량을 나타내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보여주기가. 아, 잘 들어갔고요. 아, 못 넣었습니다. 아, 잘 끊었어요. 좀 불안불안한 건 안경필 선수를 뛰게 하는 거는 좀 불안불안합니다, 사실. 응?
이준영.
자, 갑니다. 아, 이게 두 선수가 아까부터 자꾸 나와서 야투를 갈겼거든요. 스트레치형 공격이라고 얘기는 인사이드 플레이 거의 안 했어요.
네.
슈터로 보는 것 같아요. 슈터 같아요.
부경대 에이스.
55번이?
네. 제부 회장 출신이라고.
아, 그래요?
네.
55번 강호수 선수.
네.
근데 이제 근본적으로 예전에 부산 농구는 이제 바닷바람 새서 그런 건지 정말 잘 뛰었거든요. 예전에 전국대회에서 부산하고 붙으면 선수들 빨라가지고 힘들었다 생각했는데 부산도 농구가 많이 죽으면서 그 색깔은 사라진 것 같아요. 아, 최준호가 제일 좋아하는 거래요. 양 라인, 미들 라인 그 드리블 슛을. 사실 야투 농구는 좀 아쉬운 한계가 좀 있죠. 지금 서울에는 확률 높게 인사이드 계속 타고 들어가고 있고요. 반대로 스타피쉬는 자꾸 센터가 나쁘지 않은데 자꾸 야투를 보네요. 특히 스타피쉬 4번 김석현 선수가 좀 더 인사이드 공략해야 되지 않나라고 보는데. 아, 사이드라인 잘 봤네요. 사실은 이런 건 좀 센스의 문제예요. 이제 벌써 지금 8강전이면 최소한 3경기 이상 치렀는데 확실히 그 크기에 대한 그런 거 좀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너무 어이없이 밟아버렸어요. 아, 스타피쉬 3점 쳤습니다. 14대 13으로 1점 역전합니다. 스타피쉬가 한 세컨스 여기 깼죠?
아, 네.
깜짝 놀랐어요. 이번 대회 여기 SF에서 더불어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라도 한스가 강덕호랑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거의 다 나왔던데 깼더라고요. 아, 김민중도 안 나왔구나. 그렇다는 건 근본적으로 만만치 않다는 얘기죠. 자, 그래도 작전 타임입니다. 저기 저 보여주세요. 그죠? 자, 14대 13으로 스타피쉬가 1점 앞선 가운데 여기 고려대 서우회 작전 타임입니다. 계속 더워.
선풍기라도 갖고 올까요?
아니? 덥다는 거 아까 올라온 열기가 남아서 그래. 갈 때가 됐나. 이게 이제 대학배를 처음 보러 왔던 게 사실 저희 팀 멤버들 이제 좋은 선수들 안 들어오니까 선수들 미리 좀 스카우트 하려고 제가 처음에 대학배를 보러 다녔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같이 보던 분들이 이제 하나둘씩 다 사라지고 어느 날 보니까 저 하나 남았더라고요. 뭐 다들 먹고 살기 힘드시고 동아리 옛날에 남의 경기도 많이 보셨는데 요즘 남의 경기 보는 팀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저런 드리블은 좀 안 좋아요. 상체를 딱 세워놓고 좀 가는 드리블이거든요. 자, 14-14 동점이고요.
27번 파울.
부경대 선수도 힘들 거예요. 지금 먼 거리에. 이거 진짜 힘들거든요. 아무리 같은 한국이지만 이건 아니지 않나요? 약간 좀 슛을, 터프샷을 좀 쏠 필요는 없거든요. 여기 최대한 슛으로 주고받으면서 할 필요가 있어요. 지난 국민대회에서 야투 쏠 선수가 없어서 힘들었는데 이준 선수 있어서 또 날리나요? 안 들어갔고요. 아하! 사실 신장 쪽으로는 스타피쉬가 더 낫습니다. 근데 강호수 선수가 너무 공을 오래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이거 패스를 통해서 만들어낼 필요가 있는 게 센터도 괜찮은 편이고 슈터도 있는 편이라서 굳이 자기가 다 하려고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강호 선수가 공을 빨리 돌려주고 할 때 하고 안 할 때 안 하고 드리블 그냥 쓸데없이 시간 보낼 거면 빨리 그냥 빨리 돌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잘 빼줬습니다. 이런 거죠. 야, 너무 아픕니다. 아, 이거는 김정혜 난리네요. 강호수 공 가지고 있는 시간 줄여야 돼요. 흔히 드리블을 하지 말라는 게 공 가지고 있는 시간 줄이라는 얘기거든요. 지금도 뭐냐면 파울을 불리기가 애매한 게 그냥 상대가 서 있는데 갖다 박아요. 근데 저거를 이제 경험상 하는 거 같은데 저걸 파울로 불러줬을 수도 있어요, 심판들이. 근데 저거를 부른다면 사실 미숙한 거고요. 그냥 갖다 일단 박고 있어요. 상대편 선수가 가만히 서 있는데도. 근데 저거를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보면 강호수가 일종의 여기 포인트 포워드 역할을 해주고 있거든요. 바깥에 나가서 리딩 가드 역할까지 다 해주고 있거든요. 그 경우에는 이제 선수들이 커트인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최민식 넣어주네요. 자, 16대 14로 2점 앞섰고요. 자, 18대 14로 고려대 서우회가 4점 앞선 가운데 여기 부경대 스타피쉬 작전 타임입니다. 지금 부경대 스타피쉬 같은 경우는 공 흐름이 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뭐 스윙을 한다든지 하이에 투입한다든지 아니면 컷인한다든지 이런 움직임에 대한 패스가 되게 약하고요. 사실 서우회가 잘해서 지금 여기 리드를 잡은 게 아니라 스타피쉬가 지금 이거 생각해봐야 돼요. 지금 강호수가 자꾸 지금 3점 라인 바깥에 나와서 저 플레이하는 거 제가 볼 때 별로 안 좋아 보이거든요. 저 선수가 파고 들어갈 수 있을 때 이걸 하면 좋은데 파고 들어가지 못한 상태에서 서 있으니까 인사이드 리바운드 약화됐고요. 근본적으로 가드들이 할 게 별로 없어졌어요. 지금 27번, 5번, 10번 선수들이 역할을 이 선수가 같이 잡아먹고 있어요. 그렇다고 빼서 4번 저 선수 누굽니까? 정석현 선수인가요? 저 선수한테 인사이드 pick up 놓고 하는 것도 아니고 공간이 넓어졌잖아요. 그냥 해도 되거든요. 근데 저렇게 치고 들어와요. 그러니까 되게 좀, 아니, 인사이드 공간 벌려놓고 인사이드 몰아가지고 공격하고 있거든요. 좀 아쉬운 거죠. 바깥으로 크게 크게 벌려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부경대 스타피쉬는 지금 속공 상황에서 주전들인지 잘 모르겠는데 속공 상황 패스가 되게 안 좋아요. 그러니까 공격이 이번 공격도 성공을 했는데 좋은 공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뭐 그러니까 좀 막무가내로 넣었다라고 할까 이런 느낌이죠. 개인기로 넣었다는 거지 팀이 넣었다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팀 공격을 좀 많이 해줘야 됩니다. 아, 잘 끌어냈는데요? 이 상황이 되면 어떻게든 여기 이 선수 잡아야 돼요. 네, 무조건 공격해야 됩니다. 자, 파울이죠. 바꿔서 얘기하면 스타피쉬도 아쉬운 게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 서우에서 공격할 수 있는 사람 딱 한 선수예요. 최진호인데 최진호는 계속 비워놔요. 앞쪽에서 여기 오버해가지고 deny 이런 거 역하고요. 그럼 다 작게, 네, 차에 더블 팀 붙였습니다. 야, 이거 먹으면 큰데요. 그러니까 사실 최진호한테 그냥 deny만 해줘도 되는데 더블 팀 가버렸어요. 반대쪽으로 노학생이었고요. 21대 17로 서우회가 4점 앞선 가운데 전반 종료됩니다.